안녕하세요. K-팝 스튜디오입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할리우드 미남들을 누르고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로 선정됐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해외 스포츠 전문 미디어 테크노스포츠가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톱십을 공개한 가운데 방탄소년단 뷔가 일 위를 차지하며 그 명성을 빛냈습니다. 매체는 뷔가 멋진 외모와 스타일로 여성 팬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으며 세계적으로 유명한 칠 인조 K-팝 그룹에서 가장 사랑받는 멤버라고 설명했습니다. 뷔의 세계 최고 미남 선정 소식은 중국 최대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 뷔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최상단을 장식하는 등 중국에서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중국 활동을 전혀 하지 않는 한국 아이돌이 웨이보 실검에 오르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뷔는 더 베스트풀의 세계 최고 미남 일 위 선정 시에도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올라 놀라운 영향력을 자랑한 바 있습니다. 또 중국판 위키피디아인 바이두 바이크 백과사전의 스타리스트 톱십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가수 일 위로 뷔를 꼽아 중국에서도 뷔가 미남의 대명사로 간주되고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뷔는 글로벌 뷰티 플랫폼 페번의 가장 잘생긴 K-팝 아이돌 일 위, 라이프스타일 웹사이트 그레이트 탑텐의 이천이십삼 년 최고 아시아 미남, K-팝 아이돌 최고 미남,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가수 일 위, 빅뉴즈 이십사의 이천이십삼 년 가장 잘생긴 남자에서도 일 위에 올랐습니다. 또 올해의 글로벌 페이스, 일본 K-팝 팬이 뽑은 최고 미남, K-팝 비주얼 킹 일 위 등 수차례 최고 미남 타이틀을 휩쓸며 K-팝 대표 미남 위상을 빛내고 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남자 이 위는 할리우드 미남 배우 로버트 패틴슨이 차지했으며 스파이더맨의 톰 홀랜드, 축구선수 데이비드 베컴, 캐나다 총리 쥐스탱 트뤼도, 여성 아이돌 비주얼 킹 투표에서 뷔가 일 위에 선정되었다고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진행된 이 투표에서 뷔는 열두 명의 K-팝 아이돌 비주얼 멤버 후보 중 이천오백이십 표를 획득하여 육십칠 점 영이 퍼센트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매체는 일 위를 차지한 뷔는 비티에스에서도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멤버입니다. 조각처럼 아름다운 비주얼은 해외 언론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며 뷔의 다양한 비주얼 관련 업적들을 소개했습니다. 뷔는 이천십칠 년 티씨 캔들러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잘생긴 얼굴 일 위를 차지한 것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오월 해외 미디어 플랫폼 스페셜 어워즈의 이천이십이 년 세계 최고 미남 미녀 일 위 등 다양한 비주얼에 관한 타이틀로 독보적인 기록을 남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뷔의 눈은 많은 남성이 동경하지만 수술로 만들기는 어렵다고 극찬했던 한국의 성형외과 전문의 인터뷰와 제이티비씨 아이돌룸의 현역 아이돌이 뽑은 실물 미남 아이돌 일 위 기록 등을 소개하며 뷔의 비주얼은 아이돌계에서도 특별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뷔를 이어 이 위를 차지한 케이팝 아이돌은 엔하이픈의 성훈, 이어 아스트로의 차은우, 스트레이 키즈 현진, 세븐틴 정한 등이 각각 삼, 사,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뷔는 이외에도 일본에서 진행되고 있는 각종 인기 랭킹을 싹쓸이하며 독보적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이일까지 K보드의 K-팝 꽃미남 아이돌 투표에서 뷔는 이천팔백육십 표를 받아 오십일 주 연속으로 일 위에 올랐으며 K-팝 아이돌 랭킹과 오디션 정보를 다루는 K-팝 주스에서 진행된 인기 투표에서 전 기간에 걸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같은 주간 아이돌 랭킹 사이트 내한에서 실시한 K-팝 남자 아이돌 랭킹 투표에서 뷔는 일만 구천팔백삼십육 표로 구십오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했으며 한국 배우 인기 랭킹 사이트 비안의 이십 대 한국 배우 랭킹에서도 일만 오천팔백칠십삼 표를 받으며 구십일 주 연속 일 위를 기록, 일본에서의 신드롬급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